면역력이 쑥 올라가는 기적의음식 4가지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요즘같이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올바른 음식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? 오늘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나 각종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 4가지를 소개합니다. 첫 번째, 마늘. 마늘은 면역력 강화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. 특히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항균 작용을 하고 바이러스와 싸우는데 도움을 줘요. 생마늘을 요리에 추가하거나 구워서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버섯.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면역 활성 성분이 풍부합니다. 이 성분은 백혈구의 활동을 돕고 면역 체계를 강화해 감염을 예방합니다. 표고버섯이나 새송이버섯을 다양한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세 번째, 시금치. 시금치는 비타민C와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탁월합니다. 특히 조리하지 않고 신선한 상태로 섭취하면 영양소를 더 많이 흡수할 수 있어요. 샐러드나 주스로 활용해 건강을 챙겨보세요. 네 번째, 요구르트. 요구르트에는 유산균이 풍부해 장 건강을 도와줍니다. 장이 건강해지면 면역력도 자연스럽게 강화되기 때문에 하루 한 컵의 요구르트를 추천합니다. 특히 설탕이 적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. 면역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지만 꾸준한 식습관으로 충분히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식단에 추가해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세요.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옵니다. 건강해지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.